마켓 스크리너입니다. 검색창에 HLB를 입력합니다. 코리아에 HLB가 있죠. More about the company를 클릭합니다. 밑에 Shareholders를 볼 수 있습니다. 진양곤 알렉스 킴이 있고요. 뱅가드와 블랙록 또 있습니다. 삼성 에셋 매니지먼트도 있네요. 지분율은 1.31%입니다. 존 보글 뱅가드 창업자는 별세했습니다. 뱅가드 500은 세계 첫 인덱스 펀드였죠. 세계적인 펀드 회사는 인덱스 펀드를 출시한 회사들입니다. 대표적으로 HLB 주주인 블랙록과 뱅가드죠. 존 보글 뱅가드는 엄청난 부자가 되었는데 그도 흙수저였습니다. 블랙록도 30년 만에 세계 최고의 펀드 회사가 된 것을 생각하면 현대에는 기회만 잘 잡으면 얼마든지 부자가 되고 성공할 수 있습니다. 노력과 운이 따라야 하겠지만요. 프린스턴대를 다녔습니다. 뱅가드는 1975년 설립되었습니다. 최초의 인덱스 펀드인데 주위에서 놀렸네요. 콘도르 펀드라고 폄하됐습니다. 콘도르는 썩은 시체를 뜯어먹는 새입니다. 다른 펀드 매니저들이 이렇게 놀렸는데 뱅가드는 2018년 말 한화로 약 5,700조 원의 운용 자산을 운용하고 있습니다. 5,700억 원이 아니라 5,700조 원입니다. 이 뱅가드 500이 바로 워런 버핏이 헤지펀드와 내기할 때 베팅했던 인덱스 펀드입니다. 뱅가드는 뮤추얼 펀드는 세계 1위, ETF는 세계 2위입니다. ETF 세계 1위는 블랙록입니다. 인덱스 펀드에는 존 보글의 철학이 담겨 있었는데요. 개인들에게 low cost한 투자를 할 수 있게 해야 한다는 proponent, 즉 지지자였습니다. 뮤추얼 펀드는 many investors에게서 돈을 모읍니다. 뮤추얼 펀드를 사는 이유는 Diversification이 가장 잘 알려져 있는데요. 바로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는 주식 격언이죠. 뱅가드는 당사의 뮤추얼 펀드에서 두 가지 클래스를 제공했습니다. 하나는 Investor Shares고 또 다른 하나는 Admiral Shares였습니다. Admiral Shares의 장점은 바로 Lower Fees였습니다. 상대적으로 싼 건데 Standard Investor Shares Class보다 fee가 싸다니 그럼 누가 Investor Share Class로 할까요? 전부 Admiral Shares로 하겠죠. 조건이 있었습니다. Minimum investment였죠. 최소한도 투자금이 정해져 있던 겁니다. 큰 돈 넣는 대신 수수료 싸게 해주겠다는 의미죠. 그럼 얼마가 minimum investment냐? 1만 달러에서 10만 달러 사이입니다. 한화로 약 1,000만 원에서 1억 사이죠. 뱅가드는 뮤추얼 펀드와 ETF 이외에도 brokerage 서비스도 제공합니다. Brokerage company는 transaction에 대한 커미션을 수익으로 사업을 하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annuities, 즉 연금도 하고요. 그 외에 여러 서비스들이 있습니다. 회사 홈페이지에 annuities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뮤추얼 펀드는 존 보글이 프린스턴 대학을 다니고 있을 때도 있었습니다. 존 보글이 설립한 뱅가드에서 뱅가드 500이 출시한 건 세계 최초 뮤추얼 펀드가 아닌 세계 최초 인덱스 펀드였죠. 그 전에 뮤추얼 펀드는 있었던 겁니다. 존 보글은 뮤추얼 펀드가 broad stock market index 보다 돈을 못 번다는 것을 알아냈던 거죠. 설사 벤치마크 index를 이겨도 이 fee 때문에 return이 작아졌던 겁니다. 이 두 가지 철학이 결합된 게 인덱스 펀드인 거죠. Broad한 stock market index와 lower fee죠. 존 보글은 승승장구만 한 게 아니라 몸 담았던 회사에서 잘리기도 했습니다. 존 보글이 실패한 바로 그때 뱅가드가 탄생하게 됩니다. 존 보글이 안 잘렸다면 지금의 뱅가드도 없었죠. 2019년 12월 9일 최신 뉴스입니다. 중국이 내년부터 100% 외국인 소유 뮤추얼 펀드를 허용합니다. 뮤추얼 펀드는 운용 수익을 주주에게 배당금 형태로 나누어주게 됩니다. 흙수저 존 보글이 비록 프린스턴 대학을 나오긴 했지만 어떻게 뱅가드를 세계적인 기업으로 키웠을까요? 그 인덱스 펀드 뱅가드 500을 출시했을 그 시작은 어땠을까요? 첫 시작에서 약 1100만 달러를 모집했습니다. 한화로 약 100억 원입니다. 예상은 한화 약 1500억 원이었습니다. 기대에 못 미친 게 한화 약 100억 원인 거죠. Public offering을 주도한 은행들은 금액이 너무 적으니까 펀드 취소하자 했는데 보글은 거부합니다. 이때 뱅가드는 오직 3명의 employees를 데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3명의 직원과 함께 펀드를 출시했는데 생각보다 모집 금액이 저조했던 거죠. 그래서 펀드 매니저들이 콘도라세라고 놀렸던 게 아닐까 싶네요. 주식하시는 구독자님들 중에 존 보글처럼 주식시장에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철학과 방법을 찾았다면 직원 몇 명을 데리고 public offering 하면 됩니다. 자신만의 자금으로 주식을 하는 것보다 훨씬 빠른 성장을 할 수 있습니다. 존 보글의 인덱스 펀드는 액티브 펀드를 대부분 이겼죠. 워런 버핏도 헤지펀드와의 내기에서 뱅가드 500에 걸고 압승했습니다. 뱅가드의 철학이 담긴 인덱스 펀드는 시장에서 유의미하게 지속적으로 승리할 수 있는 방법이었습니다. 만약 존 보글이 방구석에서 자기 돈으로만 인덱스 펀드처럼 포트폴리오 짜서 투자를 했다면 지금의 뱅가드 창업자의 지위를 가지지 못했을 겁니다. 혼자서 해도 성공을 했겠지만 이 정도의 자금력으로 시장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세계적인 펀드 회사의 창업자가 될 수는 없었죠. 벌어들인 돈의 금액도 천지 차이일 겁니다. 3명의 직원은 바로 보글 그리고 애널리스트 2명이었습니다. 뱅가드 500 출시 첫 번째 해에는 오픈 행사 하듯이 이벤트를 했는데요. 바로 매도하는 브로커들에게 커미션을 안 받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수익은 저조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흐르다가 기회를 잡게 되는데요. 바로 웰링턴 펀드가 다른 펀드와 합병을 해야 하는 때였습니다. 보글이 설득해서 바로 자신의 인덱스 펀드와 합병하게 한 거죠. 이때 100 밀리언 달러를 달성하게 됩니다. 초창기 모집 금액이 11 밀리언 달러였으니 10배 커진 거죠. 그리고 그 다음은 운의 영역에 들어갔습니다. 1982년에 bull market이었습니다. 인덱스 펀드였으니 시장 상승에 저절로 펀드 수익률도 높아졌겠죠.
Bull market이 바로 온 것도 아니고 1976년에 뱅가드 500을 approval을 받았던 것이니 약 6년이란 세월이 지난 후였습니다. 성공적이었으므로 1986년에 두 번째 뮤추얼 펀드도 출시하는데 채권 인덱스 펀드였습니다. 이제 두 개의 뮤추얼 펀드가 있는 거죠. 주식과 채권입니다. 이 채권 인덱스 펀드도 최초였습니다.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교훈은 뭔가 성공하려면 최초로 제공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렇다고 아무거나 최초면 성공하는 게 아니라 충분히 경쟁력 있는 아이디어를 현실화해서 investor들에게 제공하는 것이죠. 존 보글의 펀드들은 낮은 수수료와 인덱스 펀드였기에 다른 액티브 펀드와 비교되는 장점이 많았습니다. 이후에는 성공 가도를 달리게 되어 세 번째, 네 번째 펀드들을 지속적으로 출시합니다. 그리고 현재 블랙록의 뒤를 이어 세계적인 뮤추얼 펀드, ETF 펀드 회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HLB의 지분 2.74%를 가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